뛰어날지라도. However, 얼마나 skilled, 뛰어날지라도. 요 skilled가 어디 있었어요? 여기 여기. Be skilled at이에요. 여기 있었어요. However랑 같이 나간 겁니다. 중학교 문법이지만 however, no matter how 이렇게 바꿔 적을 수 있죠. No matter how. 부사절이라는 이야기예요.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는 부사절이라는 얘기예요. 얘가. 당신이 볼링을 얼마나 잘할지라도 항상 미세한 변화가 있다고요. 각도에. 주제글입니다. 주제글. 일단 적어놔요. 주제글. Which 앞에 at이 있는데요. 왜인지 볼게요. 당신은 공을 놓게 됩니다. 얘가 선행사니까 어떠로, 어떤 각도로 이렇게 되겠죠. 각도로 이렇게 된 거예요. 어떤 그 각도로, 그 각도로 해서 그 각도 which 로 at 이렇게 된 거죠. 공을 놓게 됩니다. will 할 것이다. magnified 하니까 변화가 큰 거죠. 변화가 클 수 있는 공을 놓습니다. 한마디로 당신의 공을 어떤 각도로 미세하게 놓을 것이고 그러면 변화가 크게 될 거다라는 거예요. 공은 변화될 것이다. 왜? 바로 그 공이 그 공이 뭐 할 때? 레인의 구간을 지나갈 때 지나갈 때 변화가 될 수도 있는 그 공을 놓게 된다는 이야기죠. 그것이 스트라이크를 치게 되면 첫 번째 볼링핀은 fall back, 넘어지게 됩니다. 둘 중 하나예요. Either 다음에 or 찾아야 돼요. Either or. Either 잡고 or 잡고. Slightly 약간이라는 뜻이고요. 약간 어느 쪽으로 넘어지거나 오른쪽으로 넘어지거나 약간은 어느 쪽으로 넘어지거나 왼쪽으로 넘어집니다. 좌측, 우측 둘 중에 하나로 넘어질 거란 이야기예요. 됐죠? 음. 그 공은 deflected, 방향을 바꾸다인데 수동태죠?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약간 반대 방향으로. 무슨 말일까요? 공이 어느 쪽으로, 잠깐, 볼링핀이 오른쪽으로 넘어졌죠? 볼링핀이 오른쪽으로 넘어졌었을 때 공이 쳐서 오른쪽으로 넘어졌어요. 볼링핀이 공은 어느 쪽으로 가요? 같은 방향으로 가요? 반대 방향으로 가요? 볼링 당구 공 생각해 보세요. 내가 친 공과 맞은 공 생각해 보세요.
일반적으로. 핀이 오른쪽으로 넘었다. 그러면 볼링공은 어느 쪽으로 간다? 왼쪽. 맞죠? 볼링핀이 왼쪽으로 넘어졌다. 그럼 볼링공은 어느 쪽으로 간다? 오른쪽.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왼쪽, 오른쪽으로 넘어졌었을 때 핀이 그러면 공은 어느 쪽으로? 반대 방향인 왼쪽으로 가게 된다. 서로 반대다. 어느 어디로 넘어지는지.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요게 숙어예요. Within a fraction of flash, 이게 세컨가 순식간에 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순식간에 그 공은 볼링 넘어집니다. 어떤 방향으로? 여러 방향으로. 아, 그 볼링핀은 여러 방향으로 넘어집니다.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이 막 섞인다고요. 그래서 스트라이크가 나온다는 거죠. 쉼표 다음에 ing는 분사구문이 되는 거죠. 다른 핀들을 치게 됩니다. 다른 핀들을 칩니다. 그들이 뭐 했었을 때? 넘어졌었을 때. 다른 핀들을 칩니다. 서로 핀이 넘어지면서. 마지막 배열, 볼링핀의 마지막 배열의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매번. 매번 볼링핀들을 놓는 배열하는데 차이가 있다고요. 미세하게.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미세한 차이가 있고 바로 그것은 뭐 하게 한다? 어렵게 만드는 거다. 예측하는 것을. 예측하는 게 어렵다. 뭐 때문에? 약간의 각도의 뭐 때문에? 변화 때문에. 뭐 할 때? 공이 볼링을 치는 사람의 손을 떠날 때 각도가 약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예측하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laughs> 매번 공을 놓는 각도가 다르다고요. 그리고 볼링핀의 배열도 미세하게 차이가 있다고요. 그렇죠? 첫 번째 스트라이크, 두 번째 스트라이크, 세 번째 스트라이크, 네 번째 스트라이크에 놔, 놓여진 배열 다 다르죠? 던졌던 손의 각도 다 다르죠? 근데 다 스트라이크예요. 그럼 모든 스트라이크가 똑같은 방식으로 난 스트라이크예요? 다른 스트라이크예요? 다른 스트라이크예요. 그 얘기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서로 어떻게 넘어져서 스트라이크 나는지 모른다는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 얘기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해볼게요. 이 접속사는 살짝 지워버려요. 이거. 지워버려요. 그냥 숙어로 가려고. Strike after strike. 연속, 연속된 스트라이크라고 번역하려고요. 사람조차도 얘가 주어예요. 성공한. Strike after strike는 연속 스트라이크. 연속 스트라이크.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스트라이크. 연속 스트라이크에 성공한 사람조차는 실제로는 실제로는 다른 스트라이크를 매번 성공한 거예요. 쉼표 for 그러면 얘는 because로 번역이 돼요. 접속사예요. 왜냐하면 볼링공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정확하게 같은 방식으로 몇 번이나 두 번, 두 번 정확히 같은 방식으로 뭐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을 거기 때문이더라.